두 개만.
들고 오셔서.
한번 후가시 살짝 껐다 한번 걸어보세요. 문 닫으시고. 네, 문 닫고. 평상시에 어떤가 변화가 있나 좀. 껐다 한번 걸어줘 보세요. 끄셨다가. 벤츠 차. 이게 늦게 터지는 건 제가 원래가 상태 안 좋구만. 여기까지만 찍고. 자, 고객님. 요렇게 한번 돌아와 줘봐, 살짝. 같이 다 같이 동행 좀 한번 해봐라. 어? 어, 저기 한번 타고. 어, 타봐. 어, 타봐. 일부러 타봐. 응. 타봐. 같이 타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. 길 모르시니까 요거 원래 다, 다닌 코스잖아. 그거 한 바퀴만 돌아보라고. 어, 오르막길 골라 살짝 이렇게 돌아오게끔. 응. 어떤 변화 있는지 한번 시운전 한번 더 하고. 두 개만 설치했으니까. 벤츠 차량. 시운전하러. 응. 두 개 설치하고.